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찬송가 오백오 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를 닮기 원함이라. 예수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지 않네. 이 안에 날 구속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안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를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하시고 거룩한 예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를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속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잠잘 자게 하시고 오늘도 새날 주시며 새날의 첫 시간 주 앞에 모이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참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사 우리의 마땅히 빌 바를 알려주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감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뢰게 하여 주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그늘 아래 보호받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에 필요한 영육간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로 풍족히 더하여 주시기를 머리 숙여 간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저희들이 오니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진실되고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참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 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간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오니 우리 주님께서 다 살피시고 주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모였사오니 주장하시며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하여 주의 생명의 말씀으로 찾아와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본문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온갖 충만한 은혜를 우리에게 참 기쁨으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아버지를 만나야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노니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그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자 도마가 생뚱맞는 질문을 합니다. 오 절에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주께서는 내가 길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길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길들 가운데 참된 길은 하나뿐입니다. 이 길, 참된 이 길 하나 외에는 다른 길들은 다 틀렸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어봐서 아이고야 이거 틀렸구나, 아이고 이거 잘못됐구나. 우리가 경험을 해봐서 비로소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안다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가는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단순하니까 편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하시기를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라. 참된 이치라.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이치도 예수님 뿐이십니다. 천하 다른 이름으로는 아버지께 도달을 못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리 되신다. 예수님만이 만복의 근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바른 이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른 길을 찾았으니까 우리는 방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안심하고 확신하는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피조물의 생명은 조물주와 연결이라 했습니다. 내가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딱 들어붙게 만드는 어, 중보자다. 접착제다.
우리가 하루 종일 뭐 돈벌이를 했든지 살림살이를 했든지 무엇을 했든지 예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하루 살았다 할 것 같으면 그날 하루 산 것은 산 것이 아니라 죽은 생, 생활이죠. 왜냐하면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에서 예수님이 떠나지 아니해야 그 생각이 살았고, 우리 마음에서 예수님이 떠나지 아니해야 우리 마음이 살았고, 우리의 소원이 예수님과 끊겨지지 아니해야 우리의 소원이 산 소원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나로 말미암는 자들마다 누구든지 아버지께로 온다. 왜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나로 말미암는다 하는 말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말인데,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가 교훈받은 대로 세 가지 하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로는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신구약 성경 말씀을 어기지 아니하고 말씀 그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계명의 말씀이 있는데 이 계명의 말씀을 지켜 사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요약을 하면은 예수께서 두 가지 큰 계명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마음 다하고 목숨 다하고 뜻 다하고 힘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는 이것이 예수를 믿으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영감의 순종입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기는 사는데 말씀대로 행동은 하면서도 마음은 딴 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기도하고 전도하고 얼마든지 하지만은 정작 마음은 딴 데가 있을 수 있고 자기 욕심 위해서 할 수 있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지자 노릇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했는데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아이고 주님 웬 말이십니까? 우리가 주를 위해서 얼마나 우리 일생 수고했는데요. 그거는 아버지 뜻대로 한 것이 아니라 누구들 뜻대로 한 거 아니냐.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다. 그래 말씀을 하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 이 시간, 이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신앙 양심을 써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뜻에 순종하는 이것이 영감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무대뽀로 말씀 순종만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순종이 하나님 뜻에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장소와 형편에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 자리, 이 현실에서는 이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 저 자리에서는 저 말씀을 지켜야 되겠다. 이것을 누가 조정을 해주시느냐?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영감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데, 이 영감 역사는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진리와 같이 붙어 다니는 것이죠. 진리를 떠난 영감은 성령님의 영감이 아니라 마귀의 영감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진리로 역사하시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감화감동의 역사, 영감의 역사에 순종하는 것. 영감 순종하는 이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리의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영감에 순종하면 이 진리 순종과 영감 순종이 나를 붙들고 어디로 가느냐? 이 성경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예수께서 말씀하셨고, 내가 아버지 하나님한테 가면은 내가 아버지 하나님 통해 가지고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주실, 보내줄 터인데, 성령께서 오시면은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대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이다. 성령님이 오셔가지고서 별스러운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 사람들 어, 놀랄 만한 그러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행하신 그 십자가 대속공로가 믿어지게 하시는, 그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더해 주시는 이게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 순종과 영감 순종은 우리를 붙들고 어디로 인도하는고 하니까 예수님의 피 안으로 인도를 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가 실상적으로 내 것이 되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먼저는 예수님의 사죄가 믿어지도록 합니다. 아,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대신하여 형벌받아가지고 나에게 사죄를 주셨다. 어, 내가 지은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에게 죄 없는 자로 나를 만드셨다. 어. 이제 나는 죄 없는 자가 되었으니 죄로부터 자유하는 자가 되어졌다. 죄를 이길 수 있는 내가 되어졌다. 이래서 사죄의 공로가 믿어지는 자가 되게 합니다. 이러할 때 세상은 죄를 지어라, 거짓말을 해라, 한마디만 거짓말을 해라, 한마디만 예수를 모른다 해라, 하나님을 부인해라, 한 번만 우상에게 절을 해라. 그래 할 때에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천하 사람들은 다 죄 앞에 유혹을 받아서 협박을, 위협을 받아가지고 떨어진다, 죄 짓는다 할지라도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진리 순종과 영감 순종에서 이 능력이 나온단 말이죠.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진리 순종과 영감 순종이 먼저는 예수님의 사죄가 믿어지게 하고 사죄의 능력을 덧입고 살도록 합니다. 또 예수님의 칭의가 믿어집니다. 아, 나는 아무런 의가 없지만 예수님이 죽기까지 대신 순종하심으로, 나를 대신하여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지공과 지성의 이 율법의 심판 앞에서도 나는 법을 다 하나님의 법을 이행한 자로 통과되어진다. 예수님의 그 의가 나의 의가 되어졌다. 그래서 나는 의로운 자라 칭의가 믿어지기 때문에 어떠한 마귀의 방해 공작 안에서도 그 방해 공작을 다 꿰뚫어내고 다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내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생을 살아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렸다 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며 믿음을 지켰다. 그 로마 감옥에 갇혀서 디모데에게 그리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복음을 훼방하는 얼마나 많은 역사가 있습니까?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어 가지고서 내 해야 할 일들을 다 하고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날이 가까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칭의가 믿어지니까 내 해야 할 일이 분별이 되어지고 내 할, 해야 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해내며 자기 일생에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을 이뤄내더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화친의 은혜가 믿어집니다. 예수님이 내 대신 내가 원수된 요것을 아버지 하나님과 화목의 제물이 되어가지고 죽기까지 하셔가지고 화목의 제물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나를 화목해 주셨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었다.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있으며 하나님과 동거동행한다. 이게 믿어지니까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을 합니다. 우리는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해가지고 뭐 그 친구랑 동업을 하는데 친구가 나를 배신해가지고 물질적인 손해를 봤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쓰라리고 분합니까? 괘씸합니까? 나는 너를 믿었는데 지가 나를 배신을 해가지고 나한테 이러한 손해를 끼쳐? 얼마나 배신감에 치를 떱니까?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도 이렇게 배신감을 가지고서 분노하고 그래야 하는데 그 스데반 입장, 스데반 집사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불법적으로 나를 때리고 욕하고 이제 돌을 던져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달라들고 있단 말이죠. 어? 얼마나 분한 일입니까? 얼마나 참 나한테 총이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총으로 다 쏴 죽이고 막 그래 난리가 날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스데반 집사는 자기 목숨을 빼앗아가려고 사람들이 달라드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더란 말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살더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의 얼굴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몰라서 저러니까 어, 나같이 예수 믿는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죽는 순간까지도 하나님과 동행을 놓치지 않더라 하는 것이죠. 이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사람의 각오와 결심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각오와 결심 그것 가지고는 하나님이 동행 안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동행 안 해주시는데 내가 무슨 수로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까? 말씀 순종과 영감 순종에서 죽는 순간에도 하나님과 동행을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말씀 순종하고 영감 순종하여 예수님의 대속공로가 실질적으로 내 것으로 믿어지는 것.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 한다고 해가지고 믿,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는 것. 요 세 가지 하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하는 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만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 뵈올 수 있는 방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어, 나를 말미암는 자들마다 누구라도 거지 나사로와 같은 허무한 인생을 사는 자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예수님을 말미암는다 하는 건 무슨 말이냐? 진리의 성경 말씀대로 살고 성령님의 영감 역사를 소멸치 아니하고 예수님의 대속의 피공로가 믿어지고 그 효력이 내 것이 되는 것, 죄를 이기고 의를 건설하며 하나님과 동행의 삶을 사는 것, 이 가운데서 우리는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떨쳐버리고 평강과 기쁨과 영원 안식 세계 속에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려고 지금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 우리가 근심 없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아, 내가 근심 안 해야지, 근심 안 해야지 이런다고 해가지고 근심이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고 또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질 적에 모든 근심 걱정을 다 이기고 초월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하루도 실상으로 누리며 사는 우리가 되십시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